네, 포르쉐 카이엔 터보인데요. 주행 중에 진동하고 소음이 같이 올라오는 증상이 있어 가지고 시운전도 좀 해보고 원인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시운전 한번 해보고 V8기통 4.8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요소음 기아 2단에서 변속을 안하고 넘어갈 때 나는 소음이네요. 일단 들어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이야, 에어클리너를 너무 안 갈아 가지고 이게 부풀러 가지고, 와, 이거 왜 이랬을까요? 대단합니다. 네, 이쪽 운전석 쪽 앞에 터보는 좀 오일이 흥건합니다. 저 앞에 마찬가지고 터보로 들어가는 흡입구에 오일이 흥건합니다. 요거는 조수석 쪽인데 이쪽은 괜찮죠. 터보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. 네, 포르쉐 소음 확인이 됐습니다. 이쪽에 그 우뱅크 쪽 터보에 손상이 있어 가지고 소음이 심했던 것 같아요. 출력이나 뭐 진동이나 이런 것들을 동반해 가지고 기아 2단 그리고 2500 rpm 전후해서 웅 하는 소리가 나는데 그게 이제 터보 때문에 소리 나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네, 에어클리너를 안 갈아서 그래요. 에어클리너가 이게 이렇게까지 교환을 안 했어요. 이게 에어클리너가 많이 비싸지도 않는데, 그러니까 이게 에어클리너 역할을 못하고 이제 그 이물질들이 터보로 바로 들어간 거죠. 그래서 터보 날개가 손상이 됐어요. 이렇게 아우, 양쪽 다 똑같은데 그래도 좌뱅크는 문제가 없어요. 네. 어쨌든 요거는 작업을 엔진을 내려야지 작업이 가능하겠네요. 네, 이렇게 진단 일단 한번 해봤습니다.